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잠언입니다. 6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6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대충 우리가 설교하면 누구를 또 무엇을 설교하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글쎄요, 이제 성경적 조그만한 이제 관심이 있으면 오늘 본문이 뭘 말하겠다 내지는 대충 오늘 저 강은식이라는 사람이 어떤 주제로 설교를 하겠다라는 짐작이 좀 가십니까? 짐작이 좀 가실 것 같아요. 가죠? 예, 갑니다. 이거 좀 <laughs> 예, 그러면 짐작하는 걸 저는 싫어하지만 그래도 짐작을 못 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게으름이라는 주제로 한번 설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행함이라고 하는 것과 가장 연결되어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행함이 또 좀 정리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잘 삽니다. 그래가지고 해외여행을 1년에 한 번씩은 꼭 가는데요. <laughs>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아직 제주도도 안 가봤는데, 우리 아버지, 엄마는 이스라엘도 가봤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동남아를 너무 지겹게 가가지고 이제 동남아는 큰 메리트가 없고 다음에 언젠가 한번 기회가 된다면 지중해 카리브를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카리브는 스페인 말이고 영어로 카리브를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예? 카리브. <laughs> 아니고 <laughs> 재능이 있는 아이면 조정우. 캐리비안이라고 합니다. 캐리비안. 우리나라에도 캐리비안 있습니까? 저기 용인에 가면 캐리비안 베이 있죠. 베이라는 말은 이제 만이라는 말입니다. 만, 우리나라 말로. 그래서 어쨌든 그 아름다운 지중해 바다, 그 유럽풍의 그 도시를 한번 언젠가는 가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도 캐리비안보다 더 좋은 천국을 경험하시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4세기경부터 수도원을 중심으로 죄악시하는 인간의 행동이 있습니다. 그 행동을 이제 590년에서 604년 동안 14년 동안 교황을 지냈던 교황 그레고리 대제라고 하죠. 그레고리 대제가 이제 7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 수도원에서 죄악시하던 행위들 말입니다. 그 7가지 대죄, 큰 죄가 뭐냐 하면, 첫째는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이려는 교만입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 이상을 소유하려는 욕망, 탐욕이고요. 그 다음에 성적인 쾌락이나 감각적인 만족에 예속된 상태를 말하는 음욕입니다. 그리고 남의 행복을 슬퍼하고 남의 불행을 기뻐하는 마음, 질투, 그리고 영혼의 공허를 음식으로 채우려는 시도, 탐식. 예, 제가 찔립니다. 그래도 제가 좀 살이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네. 증오로 타인을 상하게 하며 자신도 소모시키는 파괴적인 감정, 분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찔리는 단어죠. 영혼의 무기력함. 가만히 있어도 끊임없이 가만히 있고 싶어하는 게으름입니다. 경상도 말로 엄마가 저한테 정말 어렸을 때 자주 한 말이죠. 캐리비안 베이하고 비슷한 말인데 뭘까요? 깰베이입니다. 깰베이. 저는 사실은 게으릅니다. 성격이. 뭐 이게 상대적인, 제가 게으르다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아니다. <laughs> 제가 부지런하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도 계십니까? <laughs> 아무도 없습니까? <laughs> 저는 제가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 상대적인 개념이 아니라 성격 자체가 게으름을 추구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부지런한 모습이 잠깐 보이는 이유는 그건 빨리 침대로 복귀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일을 효율적으로 빨리 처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본문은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 합니다. 만물의 영장이 인간인데 그 하찮은 밟으면 콱 죽어버리는 그 개미한테 무엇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인간이 겸손한 자세로 뭔가 포용적인 자세로 개미를 가만히 관찰해 보면 배울 게 있습니다. 개미는 힘이 엄청 셉니다. 그리고 개미는 개인의 행동보다는 집단적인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희생합니다. 그리고 뭐 본문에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다고 하지만 개미에게도 다 규율과 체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혼돈스러워 보이지만 그 안에 질서들이 있습니다. 여왕개미가 있고 그 각자의 역할에 맞는 역할, 하나님이 주신 지혜대로의 모양을 감당하는 것이 개미입니다. 그리고 개미는 무엇보다도 부지런합니다.
성경은 이런 개미에게 배우고 나태하지 말 것을 경고합니다. 왜 나태하면 안 될까? 그 이유가 분명히 11절에 나오는데 우리 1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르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빈궁과 곤핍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염려를 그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솔깃한 것이 돈을 많이 버는 것이었죠. 돈을 많이 버는 것만 이야기하고 돈을 많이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하지 않았는데요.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은 부지런하면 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잠언 10장 4절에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그 다음에 12장 24절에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그리고 잠언 21장 5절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그럼 현실로 돌아와 봅시다. 부지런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만약에 부지런해서 부자가 될 것 같으면 우리 교회에서 성호 형님, 성수 형님이 제일 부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지런함을 좀 더 상대적으로 본다면 강성인 장로님이나 우리 정화복 장로님이 볼 때는 저 둘의 부지런함은 부지런함도 아닙니다. 그죠? 그 장로님 혹시 새끼 꼴 줄 아십니까? 아버지도 새끼 꼴 줄 아세요? 새끼 꼴 줄 아는 사람 그 밑으로 있습니까? 저 두 장, 새끼 꼴 줄 압니까? 야, 저는 새끼 꼴 줄 압니까? 목수로 해봤자 새끼도 못 꼬면서 이 새끼 저 새끼만 할 줄 알지 새끼는 못 꼬지 않습니까? 그 설교를 듣다 보니까 이장호 목사님도 새끼를 잘 꼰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니까 그 아버지가 새끼 꼬는 모습을 봤기 때문입니다. 우리 장로님 세대의 어른들은 해가 뜨면 일하러 나갑니다. 왜 일하지 않고 다시 들어오죠? 해가 졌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부지런했습니다. 그리고 해가 지면 촛불 밑에서 뭐 했습니까? 그때 새끼 꼬는 겁니다. 그때, 그죠? 손이 시커매진답니다. 바느질하고요. 맞아요. 바느질하고 촛불 밑에서 그렇게 부지런하게 살아서 부자 되셨습니까? 무슨 새끼 꿔가지고 부자가 됩니까? 부자 안 됩니다. 오히려 세상은 좀 게으른 사람이 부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게으르면 일을 효율적으로 하려고 하고 사람을 부리려고 하고 돈을 쉽게 벌려는 궁리를 하기 때문에 부자는 다 보면 대충 게으른 사람이 될 확률이 <laughs> 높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지요. 개미보다는 배짱이가 부자 될 확률이 높습니다. 싱어게인 나가가지고 한번 뜨면 평생 겨울 걱정을 안 합니다. 싱어게인 하니까 어른들 잘 와닿지 않죠? 미스터 트롯 나가가지고 한번 뜨면 평생 겨울 걱정을 안 한다니까요. 개미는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봐야 그 해 겨울 양식만 모으지만 배짱이는 한번 터지면 <laughs> 끝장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부지런함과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손에 쥐어지는 부와 가난을 이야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이건 신앙적인 부지런함과 게으름을 나타낼 수 있겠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럼 신앙적인 부지런함과 게으름은 뭐겠습니까? 열심히 성경 읽고 기도하고 교회 봉사하고 선교하고 가난한 자들을 돕고 뭐 이런 기도하고 새벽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종교 행위를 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참된 부라는 천국을 쟁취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을 정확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부자가 되는 비법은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우리 민찬이가 하루 종일 폰을 하거든요. 폰에 게임을 합니다. 그럼 그 게임을 할 때 엄청 부지런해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그 게임에서 쌓는 아이템이나 레벨이나 그의 위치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부지런함으로 어떤 일로 인정해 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일에 있어서는 조금도 우리가 뭔가 성과를 내지 못하기에 하나님이 보실 때는 부지런하나 게으르나 모든 자가 하나님이 볼 때는 게으릅니다. 왜냐하면 천국 가는 일, 영원한 일에 조금이라도 일을 하지 못하니까요. 가상 게임이라는 이 세상 안의 일만 부지런을 떨고 있다는 말입니다. 손이 시커멓게 부지런히 꼬아봐야 인생은 짚신 한 짝 만들 뿐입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꼬지 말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아십니까? 아기 돼지 삼형제. 첫째는 지푸라기로 집을 짓고요. 둘째는 뭘로 집을 짓죠? 나뭇가지로 집을 짓습니다. 셋째는 뭘로 짓습니까? 벽돌로 집을 짓습니다. 첫째와 둘째는 일을 효율적으로 빨리 대충 게으르게 합니다. 근데 셋째는 열심히 묵묵하게 부지런하게 느리더라도 튼튼하게 집을 짓습니다. 늑대가 바람을 후 부니까 첫째와 둘째의 집은 날아가지만 셋째의 집은 날아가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짚으로 집을 짓지 말고 벽돌 집을 짓는 것을 지혜로 봅니다. 여러분은 아, 그거 지혜 아니고 그 집은 무너질 거야. 죽음과 함께 무너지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집만이 든든하게 서니까 우리는 그 집을 의지해야지 라고 하지만, 그리고 그것을 어리석음이라고 정죄하지만, 아니요. 우리는 아무도 그렇게 안 합니다. 다 이 세상에서 벽돌집 짓고 있는 사람을 지혜롭다 여기고 우리도 그렇게 살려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 행위라고 하는 것은 너무 유익한데요. 저는 이제 지금 어제도 뛰었고 뜁니다. 뛰는 얘기해서 자꾸 죄송한데 지금 원래 3km도 못 뛰었거든요. 제가 숨이 차가지고. 근데 지금 10km 뜁니다, 여러분. 10km까지 뛰어봤는데 이제 좀 있으면 하프도 한번 도전해 볼 생각이에요. 21km도 한번 뛰어볼 생각이에요. 체력이 느니까 뿌듯합니다. 그럼 체력이 늘면 뭐 안 좋은 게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사실은 설교 준비를 하면 저희 집중력은 1시간 반입니다. 1시간 반쯤 지나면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또 다음날 아침이 제일 집중력이 좋기 때문에 또 아침에 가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침하고는 좀 다릅니다. 11시입니다. <laughs> 아침에 가서 네, 또 1시간 반 집중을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한 뛴 지 6개월 정도 되니까 이제 한 3시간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와우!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체력도 조금 더 늘어났어요. 그리고 좀 날씬해졌고, 먹는 건 똑같은데 날씬해졌고요. 건강도 아마 좋아졌을 겁니다. 혈압도 좀 낮아졌을 테고, 콜레스테롤도 낮아졌을 테고, 그 다음에 심장도 좀 이렇게 불안하게 두근두근거렸는데 그런 증상도 없어지고, 잠도 이전보다는 잘 잡니다. 행위는 이롭습니다. 근데 이 이롭다고 하는 걸 천국에 자꾸 갖다 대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그랬죠. 살리는 것은 영입니까? 육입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그랬습니다. 육은 무익합니다. 적어도 살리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예수님이라는 영이 유익하고 육은 무익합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육적 행위를 쌓다 보면 착각한다고요. 도움이 되는구나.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용기를 내서 뭔가를 결정을 하고 의지를 가지고 뭔가 하니까 신앙도 많은 도움이 되더라라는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 착각을 하니까 나는 이 행위를 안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또 악입니다, 여러분. 내가 열심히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 신앙생활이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는 행함이었구나. 열심히 종교행위한 것이 이것이 신앙이 아니었구나. 그래서 나는 이제 이 행위를 안 해야지, 이제 악을 그치고 선을 행해야지 라는 자체가 또 다른 악이라고요. 인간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악에서 못 벗어납니다. 한날 안에 갇힌 이 악에서 못 벗어난다고. 이걸 인정하는 것이, 이걸 지혜로 바라보는 것이 성령의 은혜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삼동에 앉아 있으면 거기가 사거리 교차로거든요. 거기 이제 신호등이, 아니, 횡단보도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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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으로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신호등 전봇대 밑에 보면 버튼이 있어요. 그 버튼 뭐 하는 건지 압니까?
맞아요. 수동 버튼이라고 누르면 신호가 바뀌는 겁니다. 근데 그건 옛날에 교통량이 없을 때 신호등이 한 개만 있을 때 있던 버튼이거든요. 지금은 이제 소용이 없는 버튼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하삼동에 있는데 어떤 아이가 킥보드를 타고 한 5살 정도 돼 보이는 아이였어요. 그리고 딱 서더니 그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그 버튼을 누르자마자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그럼 그 아이가 생각할 때는 그 버튼을 누르는 행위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죠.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식당에 가면 저도 늘 하는 말인데 아무도 없는 식당에 들어갔을 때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막 들어오면 뭐라고 합니까? 역시 나는 사람을 부른다. 사장님이 나 같은 사람한테 반찬 더 줘야 되는 참 무식하다라고 그 모든 행위를 자기의 영광으로 받지만 밥때가 됐기 때문이에요. 밥때가 됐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들어오는 거고 그 식당이 맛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지 사람들은 자기의 행위를 옳게 여깁니다. 신앙적인 행위도 내가 행하면 그것을 옳게 여긴다는 말입니다. 나의 행함으로 천국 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대속하셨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은혜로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내 아들 죽여서 가는 곳이 아니라 수풀에 걸린 숫양이 죽어서 가는 곳입니다. 내가 돈을 내고 가는 곳이 아니라 모 목사님의 표현대로 예수님이 비용을 다 지불하여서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우리는 지불할 수 없는 이유가 거반 죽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자, 게으른 자는 빈곤과 궁핍이 옵니다. 어떻게 오냐 하면 강도같이 군사같이 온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강도가 죽어야 되는데 자신이 강도처럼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군사들에게 잡혀 십자가에 군사들에 의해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유일하게 인류에서 홀로 부지런하신 분입니다. 부지런하신 분이 가난하게 되심은 가난한 우리가 부요하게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결과가 어떻게 주어졌냐 하면 신비지요. 내가 한 일이 아닌데 주어지면 그걸 우리는 신비라고 부릅니다. 이 신비를 추적해보니 십자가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그 당나라의 작가 심걸이라는 사람이 침중기라는 소설을 지었는데요. 그 소설의 주인공은 노생이라는 사람입니다. 노생이라는 사람이 젊은 선비인데 아주 의욕이 가득 찬 사람이에요. 부귀영화를 누리고 싶어서 과거 시험을 치려고 이제 길을 떠나는 중에 한 여관에 묵게 됩니다. 그 여관을 묵게 되는데 여관에서 막 이렇게 막 밥을 짓기 시작했어요. 그때 여몽이라는 어떤 한 도인이 찾아와서 인생은 부귀영화를 쫓으면 허망해진다는 얘기를 그 청년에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 청년이 막 반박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노인이, 여몽이라는 노인이 베개를 하나 주면서 이 베개 안에 모든 세상의 진리가 담겨 있다 하면서 이 베개를 베고 한번 쉬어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노생이라는 청년이 그 베개를 베고 잠들게 되죠.
꿈에 자기가 과거에 급제하고 아내도 생기고 자식도 번창하고 엄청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정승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는 그 모든 권력이 또 와르르 무너지고 결국 자신이 죽게 되는 장황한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꿈을 딱 깨니까 아직도 여관 밥 짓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몽이 그럽니다. 인생여 일장춘몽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한날의 봄꿈과 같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부 다 하나도 예외 없이 나의 이야기를 지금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의 이야기는 휘발돼 버리고 맙니다. 이 휘발되는 이야기를 뭐 하려고 그렇게 열심히 쓰고 있나 싶지만 그것을 쓰는 것이 은혜입니다. 휘발돼야 영원히 지지 않는 잉크로 써주신 그 글씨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우리의 펜을 뺏어서 그 펜으로 글씨를 대신 써주시면서 이 글은 영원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느 유명한 철학자가 한 말이 있는데요. 인간은 그 무엇도 소유할 수 없다라고 말했던 철학자인데 인생은 아빠 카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아빠 카드다. 인생은 지금 당장 고생하고 나중에 좀 부귀영화를 누리는 선불제이기도 하고, 지금은 막 누리고 나중에 후불제로 인생을 좀 고생하겠다라는, 인생은 선불제냐 후불제냐, 어쨌든 인생은 제가 볼 때는 카드 빚입니다. 그 카드 빚을 해결하지 못하는데 프리미엄 카드인 아빠 카드가 등장해서 내가 십자가로 너의 인생을 다 해결해 주겠다 하는 그 결론으로 달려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악하기에 그 악함을 그쳐야 되겠다, 선한 행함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을 그치시기 바랍니다. 내가 행하고 그 행함이 부정될 겁니다. 부정되기에 귀합니다. 부정되기에 내가 그 행함을 안 할 거냐? 아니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나의 이야기는 휘발된다는 것이 은혜고, 또 그 이야기 속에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간섭하셔서 또 써내려 가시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을 또 읽게 되는 것이 은혜고, 휘발돼도 은혜고 써내려 가져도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시면 됩니다. 저희 아내가 어제 명언을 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아내가 긴장을 할 텐데, 명언 한 거 기억납니까? 모릅니다. 본인은 모르죠. 저만 기억합니다. 어제 둘이서 뛰었거든요. 뭐 얼마까지 뛸래 하다가 그냥 컨디션 보고 뛰자라고 얘기했습니다. 뛰는데 바람이 막 부는 거예요. 바람이. 그러니까 귀도 엄청 시끄럽고 또 맞바람이 불면은 시원하기도 하지만 좀 뛰는데 방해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뛰다가 이제 한 4km쯤 뛰다가 내가 좀 힘들어서 돌아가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려고 뒤돌았는데 정은이가 뒤통수에 대고 그러는 거예요. 여보, 너무 신기하지 않아? 거짓말처럼 바람이 없어졌어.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맞바람은 뒤돌아서면 뒷바람이 됩니다. 아십니까? 어제는 처음 알았어요. 뛰면 압니다. 분명히 집에서 멀어질 때는 맞바람이었거든요. 근데 탁 뒤도니까 바람이 싹 사라졌어요. 귀에 훅 불던 바람이 그냥 고요해졌습니다. 다른 세상이 돼버렸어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성령님께서 집으로 바람을 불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 집 앞에는 아버지가 산거가 먼데도 늘 기다리고 계시지요. 그냥 돌아서면 됩니다. 돌아서면. 그 돌아서는 것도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 아닌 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모든 인생은 의미 없는 허황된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부지런하든 게으르든 짚신으로 만들든 벽돌집을 짓든 성경을 백독을 하든 40일 금식을 한들 모두 게으릅니다. 일을 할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대표인 베드로는 십자가 앞에서 잤습니다. 여러분. 이걸 5글자로 시몬 베드로라고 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베드로는 잤습니다. 이걸 시몬 베드로라고 합니다. 우리는 <laughs> 천국 가는 길에 있어서 늘 졸며 잡니다. 그래서 우리는 깰베이고 껄베이고 세상에 취해 있는 촛베이입니다. 우리가 언젠가 캐리비안 베이를 간다면 부지런한 예수님 덕분입니다. 예수님이 졸지 않고 땀 흘리고 피 흘려서 일을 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우리는 항상 베드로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편한 길이 베드로입니다. 이제 자고 쉬어라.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의 인생은 육신이 거할 튼튼한 집을 짓는 기간이 아니라 완성된 집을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육신의 집을 짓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육신의 집을 짓고 그것이 부정되는 것을 또 기뻐하고 또 새로운 집이 있음에 감사하고 이걸 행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신이 있는 동안 이 모양 저 모양 이 바람 저 바람 맞으시면서 예수님을 믿으시는 저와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온 건 내가 기다렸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부지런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하다고 답장을 쓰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인생에 불어오는 바람이 때로는 모질기도 하고 때로는 고생스럽기도 하고 하나님이 때리는 그 뒤통수가 때로는 너무 아파서 울기도 하지만 그것은 십자가 앞에 아무것도 아니며 고난도 아니고 고통도 아니며 힘내라는 말이고 돌이키라는 말인 줄 믿습니다. 그 인생의 바람을 이리저리 맞아가며 결국 다다르게 될 그 항구, 그 만을, 그 아버지 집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